1편 지난주 업로드 됐고요. 2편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어서 갑니다. 제가 1편에서 교과서에 대한 것을 어떻게 우리 기출과 연결해 나오고, 그래서 교과서와 교과서에 해당되는 자습서까지 해서 교재에 제가 실어놓고 강의 때 말씀드리겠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언급을 이번에 2편에서는 되게 짧게 진행을 할게요. 대신 3편에 가서는 좀 길게 40분 넘게 제가 촬영을 했어요. 그때 확인을 하시고 2편은 중간이니까 좀 짧게 제가 촬영을 했습니다. 2편에서는 교과서에 대한 언급을 좀 할게요. 성아별 전공국어 저번 주 있었던 우리 1편 이어서 2편을 같이 진행을 할게요. 한 번에 보셔도 되고 끊어서 보셔도 되지만 내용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건 업로드가 한 주씩 건너서 되고 있는 건데 지난주 보셨다면, 그쵸? 보셨다면 교과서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했고 2020학년도 우리 기출에서 한 교과서에 우리 교과서 집필자였나? 라는 생각이 들 만큼 그 출제자위원분이 그 목차를 보면은 네 문제가 한 교과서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교재에 교과서와 자습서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강의 커리큘럼의 교재를 사용하겠다라고 제가 1편에 말씀을 드렸는데 좀 근거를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1편에 읽어드렸죠. 여기 우리 교육부 자료에 있는 내용과 형식의 관계를 고려하여 작품을 이해하고 감상한다라는 우리 평가 기준에 있는 거. 이 문제는 상당히 활용이 돼가지고 20년도 기출문제를 분석하다 보면은 계속 들어가기도 하죠. 사실 되게 우리한테 너무나 익숙한 말인데 이 15년도에 전공 A에서 운율이 갖는 효과를 가지고 교과서 만드는 집필자 세 분이서 ABC 세 분이서 그 말하는 토의하는 과정에 대해서 보여주는 게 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2009년도와 2900 그냥 천이요. 1999년도 11번 문제에서도 보면은 똑같이 김소월의 접동새가 똑같이 나왔어요. 연도를 잠깐 볼게요. 15년도예요. 그리고 9년도고 99년대. 거의 이거는 덧셈 뺄셈 간단히 나와요. 10년 되죠. 9년도에서 15년도 대충 연도수가 나오죠. 그쵸? 그런데 제가 아까 처음 도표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14년도에서 2020학년도까지 그것도 3편에 들어가 있어요. 작가와 작품을 쫙 나열해가지고 겹치지 않는다는 걸 보여드릴 건데 얼핏 이 출제위원분들이 그러면 어떤 폼을 갖고 있냐. 최근 5년 10년 안에 있는 작품을 겹치지 않게 출제하겠다라는 그런 폼을 갖고 계신 거예요. 그렇죠? 물론 예외는 있겠죠. 있지만 대체적으로 제가 20년 넘게 임용기출을 분석하다 보면은 10년 정도, 12년 정도 우리 좀 더 엄마의 말뚝 같은 경우에 보면은 박완서 작품 2007년도에 그 여자네 집이라고 했고 7점 문제로 상당히 배점이 높았죠. 그 문제로 나왔단 말이에요. 2007년도에 나왔고 2007년도에 나왔고 2020학년도에 물론 작품은 바뀌었긴 했지만 나왔단 말이에요. 대략 10년 넘게는 한 번 정도 나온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겠죠. 물론 작가 작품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을 좀 하셔야 되겠고, 그런데 김소월 작품 같은 경우에는 2009년 다른 작품들 보면은 세네 번 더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조금씩 변형이 돼서 나온다는 건데 여기서도 보면은 상당히 김소월 작품 한다. 너무나 잘 알고 활동 2에서 보면은 설화 조사하는 게 나와 있고 운율 활동 5까지 있어요. 활동 5까지 있고 학습 목표가 시를 이해하고 감상한다. 좀 전에 봤던 계속 이해 감상, 재구성한다. 감상 체험을 확장해 본다 라는 거 나오는데 운율이 나오고 이미지 나오는데 그대로 아까 교과서 집필하는 분들의 말하는 하는 거에 운율 언급하고 이미지 언급해요. 그런데 1999년도 11번에서 보면은 전통적인 요소 4가지를 설명하라 라고 나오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설화에 대해서 언급해야 돼요. 여기 설화 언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이렇게 연도수를 이렇게 대충 10년 정도 되는 것들에서는 제가 현대시 서술형 포물보다 현대산문, 고전 시가, 고전 산문 폼 할 때 나오는데 제가 제 교재에 이렇게 제가 언급을 했죠. 유튜브에도 언급을 했어요. 거기에 제가 폼을 잡을 때 이렇게 말을 해요. 대략 이 작품이 몇 년을 건너뛰어서 이렇게 나왔고 어떤 식으로 변형이 돼서 나왔는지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합니다. 거기에 대한 예를 드린 거고 아까 교재 구성 1편에서 말씀드린 거에 대한 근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문제를 푸는 건 지금 아니니까 근거 자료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몇 번 반복해서 나오시는 분들은 또 나온다는 거. 그렇게 계속 반복되는 분들이 10년 정도 지나면 또 나온다라는 그런 폼, 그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올해 제가 유튜브 지금 3주 연속 제가 한 주 뛰었죠. 한 주 뛰었으니까. 그쵸? 한 주 뛰고 4주인가요? 그러면 제가 계산을 못하겠는데 2번, 3번, 5번 문학 문제만 업로드를 했습니다. 아주 상세하게 2번은 채명익의 신문이었고 3번은 봉상탈춤하고 꼭두각시 노름인데 그것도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얼마나 자주 출제가 되어 있고 기출 그 보기 자체에 2020학년도 답이 그대로 보기에 있었어요. 이 우리 문제 그대로 있었다는 것도 증명해 드릴 거고 또 2020학년도의 특징이 뭐였냐면 2007학년도에 나왔던 문제가 그대로 언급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대략 10년 넘어서 그쵸, 폼이 잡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봉산탈춤 꼭두각시 노름 엄마, 물론 엄마의 말뚝 2는 아니었지만 그 여전의 집이었긴 했죠. 하지만 그런 문제들이 그대로 2007년도에 나왔었어요. 그런 폼에 대해서 제가 교재 구성에 넣습니다. 네, 그런 거를 제가 설명이니까 문제는 안 풀고 그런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를 보여드리는 거고, 아, 이렇게 한번 겹치게 나오는 것들은 좀 연도수가 좀 지나면 또 나온다는 그 폼을 보여드리면서 교과서, 그러면 교과서의 목차예요. 제가 늘 책을 사면 목차 부분만 이렇게 한 벽에 계속 이렇게 겹치게도 해놓긴 하지만 계속 붙여놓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보면은 3단원에서 여기 2단원에서 봉산탈춤이 있었고 3단원에 이생규장전, 이거는 아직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를 안 했죠. 이생규장전하고 엄마의 말뚝 2 여기 다 들어가 있었어요. 여기 보면은 방금 우리 문제, 물론 연도수는 다르긴 하지만 김소월 작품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거를 제가 교과서를 제가 자주서만 갖고 왔죠. 목차를 보면은 말씀을 드릴게요. 2에서 문학의 2에서 1번에 2번 단어, 소단원 봉산탈춤이 들어있어요. 거기서 똑같이 육가장, 우리 2020학년도 기출인 육가장이 양반마당이 76페이지에 있었어요. 거기 학습활동이 뭐냐면 이거는 물론 요번에 시험의 답은 아니었죠. 요번에 시험 답은 봉산탈춤은 어렵게 나오지 않았어요. 이때 나온 게 예전 기출에 그대로 보기했던 게 우리 요번에는 서술을 써야 되는 답으로 나오긴 했는데, 제가 이 학습활동이 좀 중요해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 학습활동 요 구조는 다른 문제와 연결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학습활동에 나온 2번의 문제를 제가 잠깐 읽어드리고 진행을 할게요. 이 작품의 전반부, 중반부에는 동일한 구조가 반복된다. 이런 거를 써야 되는 이제 앞으로 서술형 준비를 할 거예요. 다른 작품으로 하겠죠. 보기 항목 가운데 해당하는 것을 빈칸에 넣어 작품의 구조를 확인해 보자 라고 하는 게 교과서 학습 활동이에요. 학교.
그리고 3번과 4번이 있는데 다음 대사에 대사가 있어요. 거기에 반영된 창작 당시 사회 문화적 맥락을 추측하여 말해보자. 사회 문화적 맥락 상당히 자주 나오는 것들 평가 기준 우리 1편 할 때 말씀드렸고, 이 작품의 말뚝이와 보기의 방자, 춘향전의 방자를 이 교과서에서 주셨습니다. 상호 테스트적 맥락에서 비교해보자. 계속 나오죠. 사회 문화적 맥락, 상호 테스트적 맥락. 그런데 많은 문제 시험에서 요 말이 많이 언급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선생님들이 너무 잘 아세요. 그런데 작가적 맥락이 답이었잖아요. 그건 많이 틀렸던 게 논문에서 보면은 작가들의 그 경향을 가지고 논문 제목을 쓸 때 보면은 제목이 시사적 맥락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선생님들이 또 너무 쉽게 작가적 맥락이 답일까? 평가 기준 공부를 못 하셨던 분들이 예를 든 거죠. 근데 시사적 맥락을 많이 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답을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 많이 언급이기 때문에 이거는 쉬운데 이게 답이 아니었죠. 작가적 맥락이 답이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다음 칸에 보면은 아래 칸에 보면은 아주 작게요. 선생님의 감상 배달이라고 이렇게 교과서에 그대로 나와 있는데 이거를 보면 이번에 우리 2020학년도 서술을 답이 거의 들어가 있죠. 물론 그 전에 기출 보기는 그냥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봉산 탈춤은 황해도 봉산 지방에서, 그러니까 봉산이죠. 탈춤이고 민속곡입니다. 우리 그대로 2020학년도 기출 보기 자료에 들어있는 말이죠. 육가장인 양반 마당에서는 양반의 위성과 권위의식을 풍자하고 조롱하고 있지요. 라고 선생님이 말하는 거예요. 사회 문화적 맥락을 고려하여 지배층을 바라보는 피지배층의 비판적 인식을 이해한다면 이번에 답이 이 빨간 글씨로 쓴 게 그대로 들어가야 되고 조금 보완이 돼야 되겠죠. 제가 유튜브에 잘 올려놨고요. 지난 2주 전에 올려져 있죠. 그 문제 다시 한번 보시고 이번에 시험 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확인을 하세요. 제가 거의 A4 용지 3페이지가 넘는 거예요. 유튜브에 그 올려온 거 어떻게 보면 짧게 보일 수 있지만 A4 용지로 거의 간격 다 조그맣게 해가지고 3페이지 넘게 자료 정리해가지고 올려놨어요. 보면은 기출문제는 덕보기를 클릭하세요라고 제목을 해놓은 거 보면은 이 답 그대로 잘 올려져 있는데 이렇게 교과서 자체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년 강의 때 교과서와 교과서 자습서, 물론 자습서를 왜 하냐면은 가끔 선생님들이 이렇게 질문에 답변을 드리면 출처를 밝히기를 <laughs> 원하세요. 그 답이 정말 맞는 건가요? 하고 정말 좋은 방향이죠. 그런데 그럴 경우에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한 것도 제가 그냥 답을 정확히 뭐 모범 답안 그렇게 쓴 것도 아니고 그냥 답 하고 그냥 올렸단 말이에요. 이렇게 확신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근거 자료를 올려놓고 제가 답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은 선생님들이 선생님 그걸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라고 저한테 다시 제 질문하실 경우에 아, 이렇게 근거 자료가 있습니다 라고 하려고 자습서에 답안이 되어 있어요. 그 답안에 또 보면은 많은 선생님들이 공통된 <laughs> 의견을 일치한 걸 답으로 한 걸 가지고 근거를 제시하는 거지 제 의견을 가지고 답 하고 말하진 않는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렇게 선생님의 감상 배달이라고 교과서 자체 그대로 있는 거 제가 페이지까지 언급했죠. 이렇게 근거를 저는 교재 만들 때 근거를 밝힙니다. 제 질문을 <laughs> 받지 않기 위해서죠. 그러면 3단원을 보면은 한국 문학의 성격과 역사가 있어요. 우리 이번에 윤선도 시조 나왔단 말이에요. 그쵸? 나왔죠? 그리고 김시습의 이생규장조 나왔죠. 물론 운영전과 함께 나왔죠. 박완서 엄마 말도 나왔는데 이거 그대로 교과서에 있는 목차예요. 목차. 아, 어떻게 한 교과서 목차의 네 문제가 올해 학년에 나왔을까? 그러면 저는 폼을 잡을 때 어떻게 말하려면 거기 출제위원자들, 아, 그 고등학교 교사 두 분이 있었고 3단원, 단원마다 이제 집필자들이 있는데 3단원 집필자 보니까 대학교에 계신 분 두 분하고 고등학교에 계신 분 두 분이 하셨더라고요. 그럼 그분 중에 하나가 출제위원이셨나라고 생각을 좀 하는 거죠. 그냥. 산요화, 우리 앞서 봤죠. 산요화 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과서의 목차에 나온 작품들은 결론은 해야 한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려고 <laughs> 말이 길어졌어요. 근거를 좀 보여드린 거였고요. 그래서 창비였는데 이 자습서를 보니까 상세하게 비슷하게 이 기출과 유형이 좀 비슷하게 답변들이 많이 나와져 있더라고요. 이 3편, 1, 3단락의 3편에 여기 쪼르륵 목차가 있어요. 제가 생략해놨는데 이거는 연도수가 다른 기출 작품들이 쫙 실려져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것까지 밝히기에는 제가 설명이니까 강의 때 말씀드릴 거고, 아, 결론은 뭐예요? 교과서에 있는 작품은 예외 없이 해야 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렇죠? 저도 놀랐어요. 이 교과서 목차 이렇게 딱 벽에 쫙 붙여놓고 있는데 딱 보이는데 2020학년도 문제 딱 받자마자 어느 교과서에서 많이 출제될지 딱 보는데 쭉 같이 나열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서 저의 교재는 다양한 작품도 물론 들어가죠. 들어가는데 저작권 문제 때문에 교과서에 실린 작품을 교재에 둘 수밖에 없어요. 그 예외적인 거는 프린트로 해가지고 드릴 수밖에 없죠. 저작권 때문에 교과서에 있는 작품은 사용해라. 저작권이 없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예외 없이 교재에서 진행을 한다라는 거 거듭 말씀을 드리고, 3타임에서는 그 무엇을 진행할까? 방금 본 것처럼요. 14년부터 2020학년도까지 그러면 작품들이 겹칠까 안 겹칠까 확인을 하시면서 보시는 연습을 할게요. 제가 사실 이 40분 정도를 예상을 하고 강의를 생각하고 있는데 시간이 얼마 안 됐네요. 제가 대신 유튜브 업로드 할 때 밑에 더보기 클릭할 때 좀 더 자세한 내용을 그 밑에 제가 늘 A4 용지 3장 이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좀 더 자세하게 언급을 해가지고 할게요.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근거를 보여드린 거니까 3편에서 다시 뵐게요.